밤 11시 58분 대구 북구 산격동. 온종일 응어리졌던 구름이 겨우 숨을 고른 듯 달빛이 얇게 번졌지만 엑스코 앞광장은 여전히 축제의 잔열로 달아올라 있었다. 자동차 전조등과 휴대폰 플래시가 겹겹이 교차하며 만든 무색의 별무리 한복판에서 막 공연을 마친 이찬원이 검은 밴에서 조용히 내려 호텔 로비로 걸음을 옮겼다. 2시간 반짜리 One Day and Tour 대구의 엔딩 멘트를 쏟아내고 난 직후였으니 심장이 아직도 시속 120bpm쯤은 뛰고 있었을 터. 그러나 계단 4개를 오르기 전 그는 먼저 고개를 들어 경비실 안쪽 사각 복도까지 시선을 돌렸다. 형광등 불빛 아래 서 있는 보안요원 5명은 모두 이찬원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어르신들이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밝은 테너가 콘크리트 벽에 한번 튀어오른 뒤 조용히 내려앉았다. 어깨를 움츠린 채 몸은 괜찮나? 오늘 관객 엄청 많더라 묻는 경상도 억양이 이어지자 이찬원은 공연장에서 쓰던 인이어를 한쪽 귀만 빼고 다가가 두 손을 모았다. 덕분에 무사히 마쳤습니다. 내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악수를 청하는 그의 손등에는 아직 공연 조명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잔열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엘리베이터가 1층에 멈춰 있었지만 그는 얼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다. 대신 경비실 문턱에 놓인 작은 화분 두어 개를 살피며 간식 드셨나요? 라고 묻더니 숙소 담당 매니저에게 눈짓했다. 잠시 후 찬또배기표 야식 세트 따끈한 삼각김밥, 대구식 막창 김치 볶음밥, 초코우유와 꿀이 낙낙히 들어간 생강차가 담긴 종이봉투가 경비실 데스크 위로 건네졌다. 캬, 이런 걸 다. 라는 감탄사와 함께 봉투가 열리고 허기졌던 현장 인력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시간이 새벽 0시를 넘기며 팬 대부분은 귀가했지만 굵직굵직한 야광 슬로건이 찍힌 배너 몇 장이 여전히 호텔 진입로 펜스에 매달려 있었다. 사실 경비실 깜짝 인사는 공연 당일에만 벌어진 이벤트가 아니었다. 콘서트를 준비하는 일주일 내내 이찬원은 스태프 이름과 역할을 일일이 기억한 뒤 매일 밤 11시가 되면 내일도 잘 부탁드린다는 한마디와 함께 작은 간식이나 손편지를 건넸다. 첫날엔 꿀단지 같은 귤 한 상자, 둘째 날엔 직접 고른 캡슐 커피, 셋째 날엔 눈에 띄는 색상의 손난로. 덕분에 우리 막내 사위 같더라는 농담이 경비실 안팎을 오갔고 현장 스태프 단체 채팅방 프로필 사진도 어느새 이찬원이 곰돌이 머리띠를 쓰고 웃는 셀카로 바뀌었다. 출구 앞 의전 동선이 지연되면 스타들은 피곤함을 이유로 빠르게 이동하곤 한다. 하지만 이찬원은 정반대였다. 형님, 팬분들 이동하시는 거 도와드려야 해요라며 리프트 출구를 직접 지키고 퇴근하는 파트타이머들에게 오늘 제일 고생하셨다며 90도로 인사했다.
공연장 구조가 복잡한 탓에 팬들이 주차장을 찾아 헤매자 그는 자신의 위치가 표시된 간단한 GPS 그림과 인근 맛집 지도를 자필로 그려 SNS에 올렸다. 이 글이 조회수 30만을 넘기며 가수 버전 길안내 앱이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정작 본인은 팬들 입장에서 그게 편할 것 같아서라고 담담히 말했다. 이날 대구의 관객 규모는 약 5,800명. 중장년 팬덤과 2030 찬또렐라가 뒤섞여 객석을 가득 채웠고 지방 투어임에도 불구하고 서울, 인천, 광주, 제주 등 전국 각지에서 버스 40여 대가 대구로 모여들었다. 민트색 불빛이 물결칠 때마다 교향곡 같은 합창이 이어져 현장 중계 스태프가 응원 음악 데시벨 때문에 리미터가 걸릴 뻔했다며 웃을 정도였다. 티켓 예매 사이트가 발표한 2025년 1분기 대중음악 티켓 판매 순위에 따르면 이찬원의 One Day Tour는 아이돌 해외 팝스타, 밴드 라인업을 통틀어 다섯 번째, 트로트 장르로는 유일하게 탑10에 이름을 올렸다. 트로트 귀환이라는 말이 이제는 낡아 보일 만큼 그는 장르벽 자체를 관객 경험으로 업그레이드한 셈이다. 콘서트 당일 가장 회자가 된 장면은 두 번째 V열 뒤 딱 한 사람 라이브였다. 화려한 LED 배경 대신 흑백 조명이 내리꽂힌 무대 한복판에서 이찬원은 마이크를 스탠드에서 뽑아들고 아카펠라로 첫 소절을 끊었다. 그의 담백한 저음이 사랑이란 게 이런 건가요? 라는 묵직한 질문을 던지자 오케스트라 현악 파트가 호흡을 맞춰 들어왔다. 리허설 때부터 노출을 최소화했던 편곡 포인트라 관객 5,800명의 감탄사가 정확히 0.6초 간격으로 터져나왔다. 엔딩에서 굵게 떨린 바이브레이션이 장내를 휘감자 장엄함을 깨트리지 않으려는 듯 조명이 바로 꺼졌고 후미진 객석에서 조용히 닦아낸 눈물이 스포트라이트보다 찬란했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다. 그렇게 무대 조명이 모두 내려간 뒤 본격적인 이찬원 모드는 시작된다. 콘서트 스태프들은 이구동성으로 본 공연보다 백스테이지가 더 드라마틱이라고 말한다. 가령 이날도 그는 퇴장 직전 무대 감독에게 네가 있어 무대가 살아났다며 뒷덜미를 토닥였고 음향팀 메인 엔지니어에겐 마지막 리버브 정말 최고였다고 따봉을 날렸다. 케이블 정리를 돕는 막내 스태프에겐 원래 공연장 지휘자는 케이블 잡는 사람이거든이라는 농담을 건네 웃음을 터뜨렸다. 관객이 알지 못하는 이 막후 인사 루틴이 입소문으로 번지면서 현장 스태프 지원 경쟁률이 2배로 뛰었다는 건 덤이다.
대구 공연 이후 온라인에 올라온 팬 인증샷만 수천 장, 그중 단연 화제가 된 것은 호텔 조식 뷔페에서 마주친 순간이다. 다음 날 오전 7시, 이찬원은 식판 위에 토스트 한 조각과 삶은 계란 2개를 올린 채 줄을 서 있었다. 나란히 있던 팬이 오전 일찍부터 식단 관리하세요 라고 조심스레 묻자 그는 아, 그냥 지금은 오트밀 생각이 안 나서요라며 웃었다. 그리고 자리 찾는 팬을 위해 빈 의자를 직접 빼주었다. 이 사소한 매너 하나가 팬카페에 글로 올라오자 찬또는 그냥 배려 그 자체라는 댓글이 수백 개 달렸다. 사실 대구 콘서트를 전후로 역대 최고 시청률을 찍은 기사도 여기서 비롯됐다. 방송사 연예 뉴스가 현장 스케치 영상을 단독 입수해 내보낸 2분 30초짜리 클립. 호텔 앞에서 팬들을 배웅하며 조심히 들어가세요, 천천히 가요, 손을 흔드는 장면이 중심이었고, 이 영상은 다음날 아침 지상파 케이블 시청률 합계 11.8%를 기록했다. 넷상에서는 호텔 경비실 투어, 찬또버스 같은 키워드가 급상승했고, K-팝 커뮤니티에서도 트로트 스타가 이런 글로벌 팬 매너를 보여주네라며 감탄이 쏟아졌다. 팬덤, 찬스, 첸즈는 이찬원의 일거수일투족이 밈과 챌린지로 변환되는 과정을 가속한다. 예컨대 이번 대구 공연 직후에는 #엘리베이터 \기다림 \챌린지가 시작됐다. 콘서트장을 나서는 길, 가장 먼저 경비원과 스태프에게 인사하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라고 외치는 영상을 찍어 올리는 캠페인이다. 단 48시간 만에 SNS 영상 조회수가 1100만 회를 돌파했고 하루에 한 번 친절 미션으로 진화하며 기업, 학교, 지자체가 동참했다. 팬덤은 이를 이찬원식 친절 바이러스라 명명했다. 그렇다면 정작 당사자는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이찬원은 팬카페에 올린 자필 편지에서 모든 스포트라이트는 결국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저 받은 사랑을 돌려드릴 방법을 찾을 뿐이에요라고 적었다. 이전에도 그는 가수가 무대 아래서 하는 작은 친절이 음악 위에서의 떨림보다 더 오래 관객 마음에 남을 수 있다는 지론을 여러 번 언급했다. 대구 공연 당시 병원에서 막 퇴원한 한 팬이 휠체어를 타고 객석에 입장하자 그는 즉석에서 세트리스트를 조정해 진또배기를 불렀고, 그 팬은 병실에서 듣던 노래가 나를 여기까지 걸어오게 했다며 눈물 섞인 감사 인사를 전했다.
공연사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의 2차 투어는 이미 서울, 부산, 광주, 제주 등 추가 티켓 오픈 전에 사전 문의만 15만 건을 돌파했다. 현 시점 단일 아레나 공연 최단 매진 기록이 갱신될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 흥미로운 건 그의 티켓팅은 자동 예매 프로그램 확산으로 몸살을 앓는 업계에서 줍줍 실패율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이다. 팬덤이 선물표 금지 캠페인으로 암표를 최소화한 덕분에 실제 관객이 높은 확률로 좌석을 확보하고 있다는 설명. 이에 대해 이찬원은 음악은 나눠 들어야 맛이다라며 암묵적으로 정가 양도 모범 사례를 공유한다. 대구 일정 마지막 밤, 공연장 셔터가 완전히 닫힌 뒤에도 스태프 단톡방은 불이 꺼지지 않았다. 매니저가 찬원님, 내일 리허설 10시에 오케이 라고 묻자 그는 아침 9시에 보컬 워밍업 먼저 하죠. 간식은 제가 준비해 갈게요라 답했다. 같은 시각 한 지방 방송사 PD가 차기 다큐멘터리 기획안을 올렸다. 제목은 밤을 밝히는 목소리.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이어지는 이찬원의 루틴을 따라가며 스타와 팬, 그리고 현장 노동자가 공존하는 한국형 콘서트 생태계를 조명하자는 내용이었다. 뜻밖의 반전은 그 기획안이 공개되기도 전에 이미 이찬원이 자체적으로 찬또 워크룸 프로젝트를 구성해 두었다는 사실이다. 작사, 작곡, 기획 디자인, 조명, 음향 의류팀이 한데 모여 공연장 뒤에 공연장을 소개하는 8부작 유튜브 시리즈를 제작 중이었던 것. 첫 에피소드는 오늘의 인사편, 경호 스태프, 케이터링팀, 청소팀이 등장해 각자 이찬원과 주고받은 고마움의 순간을 재현한다. 이 콘텐츠 티저가 공개된 날, 팬들은 드디어 우리가 사랑한 뒷모습이 세상 앞에 선다며 환호했고, 업계는 스타 스태프 상생 모델의 교과서라 평했다. 결국 이찬원이라는 이름 앞에 붙는 수식어는 계속 진화한다. 무대 위 네 번째 엔딩 포즈가 끝나도, 호텔 복도 끝 경비실 불이 꺼져도 감사합니다로 시작하는 그의 문장은 다음 사람에게로 이어진다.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복도 조명 아래서 현란한 수식 대신 안녕히 주무세요 한마디로 사람을 살피는 시선. 그것이 아마도 대구에서, 서울에서, 그리고 또 다른 도시에서 이찬원을 기다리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엔진일 것이다. 다음 투어 도시의 막이 오를 때 우리는 다시 한번 그의 목소리로 뜨겁게 위로받을 준비를 마칠 것이다. 그리고 누군가가 묻는다. 그 많은 기사와 영상 속에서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은 무엇일까? 단정적 답은 없어도 하나만큼은 분명하다.
무대보다 먼저 사람을 향한 그의 작은 인사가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그러니 우리가 할 일은 단순하다. 공연장 좌석에 앉아 불을 끄고 첫 음이 울릴 때까지 심장 박동을 세는 일, 그리고 막이 내린 뒤 그가 남겨놓을 또 다른 친절의 에필로그를 찾아 주변을 돌아보는 일. 노래가 울리는 곳 어디든 이찬원식 인사는 그렇게 또 한 번 별처럼 내려앉을 테니.